네, 안녕하십니까. 천명스카이 콜센터 협동조합. 전 시간에 우리 초보 여러분들께 많은 그 정보를 제공을 해드렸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. 핵심은 간단합니다. 아우트 잡는 것만 잘 잡으시면은 간단한데 아우트들을 잘 못 잡으셔요. 그게 기초거든요. 그래서 아우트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. 아우트를 잘 잡으시고 나머지 그 조종하는 것은 내가 몸으로 자꾸 익히면서 습관화 하셔야 되고요. 초보자분들이 한 번에 두 가지, 세 가지 동작을 복동작을 했을 때 우회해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함을 느낍니다. 첫 번째 아우트를 잡는 그 요령이 있는데요. 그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막 시작하신 사장님들 간단한 요거 수평계, 성냥갑보다 조금 더 수평계 요거 하나면은 아우트를 3일 걸릴 것을 2시간 아니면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요령들을 모르셔서 차에 붙어 있는 이 수평계에다가 이렇게 얹으셔서 수평을 잡으시면 상당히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차마다 이렇게 그 수평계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수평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아무데나 이거를 수평계를 이렇게 놓으시거나 이러면 안 맞아요. 수평계, 요즘 애들은 차들을 너무 잘 만들어서 차에 붙어 있는 수평계는 좀 늦어요. 늦기 때문에 수평계를 차에 붙어 있는 그 중심, 수평계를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. 자, 앞뒤가 정확히 맞지요? 자, 앞뒤가 정확히 맞고요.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우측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약간 우측으로 이렇게 약간 높여주게 이렇게 맞추시면은 절대 차가 들린다든지 뭐 벨소리가 울린다든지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요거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렇게 앞뒤로 먼저 맞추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놓으시고 맞추시면은 내가 일하는 쪽으로 더 조금만 더 들어주시면 됩니다. 차에 붙어 있는 수평계는 어찌 보면은 굉장히 늦어요. 초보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버벅거린다고 할까요? 근데 요 수평계만큼은 여러분들의 그 어떤 그 애로사항을 금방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수평계입니다. 항시 아우트 잡는데 일단 기본적인 그 아우트 잡는데 그 기본을 항시 꼭 원칙을 지키셔야 됩니다. 그리고 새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, 요즘에 좀 경기가 약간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차를 사가지고 나 해봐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꼭 필히 저와 상담 후에 그 다음에 그 차를 구매를 하시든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요즘 약간 경기가 안 좋아서 조금 일이 많이 지금 줄어드는 그런 상태입니다. 꼭 초보자분들은 이제 시작을 해야겠다, 기계를 사서 장비를 사서, 그런 분들은 꼭 전화를 한번 주시고 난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